봄, 여름, 가을, 겨울 매 환절기마다 겪는 질병으로 해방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많이 겪고 있는 질환은 호흡기 질환, 즉 감기입니다. 호흡기 질환은 잘만 예방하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지만 폐 기능의 경우 약 70%가 나빠져도 특별히 나타나는 증상이 없어 가벼운 질환으로 오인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화된 사람에게 폐질환, 즉 감기나 독감, 폐렴 등은 최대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되는 시점에 면역력 증진은 건강을 유지함에 있어 가장 중요합니다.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는 한의학적 접근으로 체온을 올려줘 혈액순환을 돕고 몸의 찬기운을 낮춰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서진한의원 원장은 조언합니다. 서진한의원에 방문하시면 비치된 온열기구에 몸의 체온을 상승시켜 불순물을 땀과 소변으로 배출시켜 체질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염증성 질환을 치료하는 한약으로 감기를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습니다. 미 상무